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영상, 자, new meta 다시 찾아왔습니다. 원딜이 탈진을 드는 시대가 왔고요. 칼날비 트리스타나, 칼날비를 들어서 E를 최대한 빠르게 터트려줘서 딜도 많이 넣고 W cool도 돌려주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 트리스타나나 카이사 같은 애들이 탈진이 좋은 게 앞으로 몸을 박을 경우가 나오는 챔피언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탈진까지 더해지니까 확실히 시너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은 점프를 뛰었을 때 라인전에서 힐이 없는 거를 적팀이 데미지를 그만큼 덜 넣게 하는 거기 때문에 빛의 망토도 들어서 빨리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 나오더라도 탈진을 쓰면은 좀 빠르게 도망갈 수도 있고, 2레벨의 킬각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볼리베어, 알리스타, 브라움, 쓰레쉬, 노틸러스, 레오나 좀 공격적인 서포터랑 함께 하면은 진짜 엄청난 시너지를 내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보시고, 이건 진짜 유레카예요, 유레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미친 룬이랑 스펠이기 때문에 진짜 잘 보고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일단은 라인전 시작하기 전에 트리스타나 꿀팁 하나 드릴게요. 트리스타나 1레벨 2 찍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렇다고 W를 찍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 안 찍냐면 만약에 적팀이랑 일자로 서가지고 맞딜을 뜰 경우에는 2를 찍어주시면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스킬을 아끼고 계세요. 다음 2렙이 바로 되기 전까지 W를 찍어도 돼요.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는 만약에 내가 딜 교환을 해야 된다, 이럴 땐 2를 찍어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스킬을 찍지 말고 있으라는 거예요. 아, 너무 아픈데 근데? 힐 주고 맞으면서, 적팀 빡세게 잘하는데요. 자, 2렙 먼저 찍고 한번 킬각 봅시다.
퍼스트 블러드.
폭탄 빨리 터뜨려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쓰레쉬 너무 잘했다. 너무 나이스. 와, 쓰레쉬 진짜 잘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좀 삑사리가 난 게 뭐냐면은 원래 1레벨에 이렇게까지 딜교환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이즈리얼도 1레벨에 맞딜이 뜨면 세단 말이에요. 치속 이즈여가지고 치속 터지면서. 근데 초반에 그냥 2렙을 먼저 찍은 다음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실수를 했는데 어쨌든 슈퍼 플레이도 잡았네요. 예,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쓰레쉬가 너무 잘한 게 바드가 Q를 맞췄을 때 이즈리얼 Q를 플래시로 막아주고, 와, 야무졌네. 인정 인정. 그러니까 칼날비가 아니었으면은 빠르게 못 잡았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빨리 이렇게 착착착 때려가지고 잡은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막 진짜 엥? 서포터가 너무 잘해서 사기 아니에요? 라고 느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라인 와서 픽살이 났죠? 자, 이렇게 빨리 터져가지고 점프 쿨이 또 돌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E를 써놓고 <laughs> W를 뛰고 평타를 때리잖아요? 그럼 W에도 이제 스택이 터져요. 1stack이 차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시너지를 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딜교환 딱 해주면은 진짜 압도적인 딜교환. 만약에 W가 맞았더라면 킬각까지 나오는 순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칼날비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이거는 꼭 진짜 하셔야 돼요. 요즘 너무 사기예요. 혼자 하는 거는 좀 시너지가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듀오랑 맞춰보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만약에 솔랭에서 하시더라도 이제는 직공보다도 칼날비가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E를 너무 빨리 터트려. 개사기. 다이브가 봐야죠. 리신이 내려오고 있는데 리신 내려오기 전에 그랩하면 가능하고, 리신이 내려와도 이제 좀 위험할 것 같으면 삼거리에서 살짝 대기해주면서 봅시다. 칼날비로 빠르게.
성신
뭔가 아예 못 맞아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주고 싶었는데 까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3렙 트페 안 죽죠? 살짝 도와주는 모션을 취해볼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냥 도와주지 말고 빠르게 라인 미세요. 만약에 방금 이제 리신큐 맞아줄 수 있었으면은 점프를 써가지고 빨리 맞았으면 좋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그 스마큐를 쓸 줄은 몰라가지고. 칼날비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모든 원딜로 진짜 칼날비를 드는 시대도 오지 않을까. 물론 루시안이랑 미포는 빼고, 미포 루시안은 시너지가 안 좋아서 별로. 자, 다시 라인 와서 이제 탈진 돌았죠? 빌지워터 나왔죠? 진짜 엄청난 이 슬로우로 걸어가지고 적팀 입장이 이상하게 죽어요. 저 원딜이. 자, top에 보였죠? 그럼 뛰세요. 탈진 걸고. 자, 이러면 또 돌아요. 점프가. 그럼 점프를 쓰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또 점프가 돌아요. 또 점프를 쓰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물론 이즈리얼이 지금 망해서 이제 트리스타나가 더 세 보이고 더 막 잘해 보이고 이런 건 있어요. 근데 그냥 메커니즘만 이해하시면 돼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탈진 칼날비 트타 자체가 효율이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점프하면은 스택이 빨리 터지고, 스택이 빨리 터지는 대신 탈진으로 이제 적팀의 딜을 막아서 초반에 뛰더라도 리스크가 없게 뛸 수 있고, 진짜 좋아 보이지 않나요?
살중입니다.
양팔이 아니고요. 여러분 해보시면 딱 느끼실 거예요. 좋다는 걸. 그러니까 트타가 막 개사기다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장단점은 있어요. 왜냐면 트타는 아무래도 라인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좀 어려운 면이 있고, 이렇게 좀 킬각 잡는 쪽으로 했을 때 진짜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 이 룬이랑 이제 이 스펠이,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이 애매할 때는 광전사 빠르게 신어주세요. 괜찮아요. 효율 좋기 때문에 칼날비를 들어도 이제 광전사 효율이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빌지워터를 샀는데 돈이 남았다 이럴 땐 바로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라인 왔죠? 이제 많이 세기 때문에 그냥 점프 막 뛰어도 돼요. 바로 Q 피해주고. 아! 굉장한 throwing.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는 너무 안 좋은 플레이예요. 네, 너무 안 좋은 플레이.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되네. <laughs> 아깝다. 이게 트타의 어떻게 보면 최대 단점. 던질 수 있다는 거 조심해주세요. 자, 탈진 쿨 곧 돌고, 탈진도 이제 버프가 됐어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 원래 2.5초였는데 3초로 이제 늘어나가지고 쿨 타임이 버프가 됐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점도 있어요. 자, 라인 밀어주고 평타 때리는 거 보고, 뭔가 방금 이상했는데 왜 이렇게 공속이 느렸지? 칼날비 트타가 솔랭에서 조만간 많이 보실 거예요. 진짜 듀오 하면서도 많이 볼 거고 솔랭에서도 많이 나올 거니까 진짜 미리미리. 그리고 꼭 탈진되는 거 까먹지 마세요. 탈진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탈진이 단지 솔킬을 따기 위한 용이 아니라 나중에 레넥톤 같은 게 나한테 들어왔을 때 킬로 도망가고 막 사는 거보다 탈진 걸어서 그냥 그만큼 딜이 안 들어오게 하는 게 효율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라인전 솔킬 달라고 사는 거 아니라는 거 인지해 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 자, 라인 분배 이때 잘해야 돼요. 맵 한번 보세요. 맵. 자, 우리 팀 이렐리아 top에 있고 키아나 bottom에 있죠? 이거 당연히 미드예요. 되게 쉽죠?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우리 팀 키아나가 미드에 있었고 이렐리아가 top 갔다 그러면 다시 그냥 bottom 가도 돼요. 아니면 bottom 라인 여기까지 만약에 들어와 있다면 미드로 뛰어도 되고. 그리고 top 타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미드가 밀리는 상황이거나 로밍형 챔피언일 때는 미드로 가는 게 더 좋아요. top 타워가 없을 땐, 미드 우리 주도권이 없을 때. top으로 갔는데 우리 top 타워 없으면 mid push 밀리고 적팀이 로밍 오기 때문에 빠르게 라인 밀어주고 이제 적팀 레넥톤 위치 보면서 합시다. 자, 적팀 트페 있죠? 트페 궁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원래 죽은 건데. 방금은 궁을 왜 썼냐면은 이제 레넥톤이 궁을 쓰기 전에 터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터지네. 와, 저게 안 죽어? 와, 리신 방으로 살렸네. 레전드. 그러니까 트타궁이 방생이 많이 되는 이유가 단지 그냥 궁으로 막타를 친다는 느낌보다 궁으로 빨리 잡아서 적팀이 스킬을 못 쓰게 사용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아깝네요. 잡을 수 있었는데. 라인 밀어주고 상황 맵 한번 보세요. 맵 보면은 지금 레드를 먹자고 하네요. 좋아요, 배달. 자, 트페 top에 궁 썼죠? 이러면은 좀 더 프리하게 밀어도 돼요. bottom까지 라인 밀어줍시다. 이럴 때. 자, 이즈리얼 멘탈 나갔나봐요. 칼날비 멘탈 나갈만 합니다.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는 조합이에요. 그죠? 자, 적팀 top에 다 보였죠? 이럴 땐 프리하게 밀어도 됩니다. 적팀이 이제 안 보였을 때는 지금 맵을 계속 봐야 돼요. 미니언 한 대 치고 맵. 지금 맵 쳐다보고 있기. 자, 미니언 보면서 맵 쳐다보고 있기. 레넥톤 방금 밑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바드가 아래로 내려오는 무빙. 트페는 살아나는데 궁은 없고 이즈리얼은 올 수 있는데 아직 멀고. 자, 이 친구들 내려오죠? 그러니까 항상 맵을 계속 봐줘야 돼요. 내가 할 게 없을 때. 할 게 많을 땐 안 봐도 되는데 방금처럼 좀 여유가 있고 내가 어떤 상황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일 때 두 개 팔고 바로 인피. 공속템까지 가버리면은 너무 공속이 오버해버려가지고 모랑이랑 이제 무한의 대검 템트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결과론적으로 집 타임이 꼬여서 용을 적팀이 먹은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부랴부랴 용 따라가지 말, 안 먹었네요. 리신 보였네요. 만약에 방금 용이 이제 먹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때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지 말고 빠르게 미드 밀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물론 방금은 안 먹혀서 용 가도 됐어요. 자, 타워 밀고 top 1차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빠르게 잡아줍니다. 공 아끼지 말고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1차 살아있는 거면 1차부터 깨주세요. 가장 정석. 자, 1차 깬 거 같죠? 1차를 깼으면은 이걸로 가서 깨러 갈라 하지 말고 미드 라인 오는 거 다시 미세요. 어차피 기껏 가봐야 같이 돈 먹거나 시간 낭비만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사실 오버해서 미는 거고요. 원래는 라인만 밀어주고 뒤에 빼야 돼요. 솔랭에서는 이렇게까지 못해요. 가는 중. 좋아. 무빙 좋고 미드 있고 따뜻하게. 와, 이 친구 막타 먹으려고 지금. 와, 카스 궁 야무진데. 자, 집 가서 이제 무한의 대검 사옵시다. <laughs> 자, 미드 와서 이제는 사실 다 밀었기 때문에 어디 한 군데로 갈 필요 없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미드 푸시 하면서 적팀이 보이는데 그냥 죽이러 가면 돼요. 이제는 사냥을 개시한다고 하죠. 11호 궁 쓰세요. 도망가고. 아우, 막타 못 먹었고요.
적을 처치.
딱 서렌 타이밍인데 친구들 이 정도면은 라인 밀어주고. 제일 베스트는 이제 2차 포탑 피가 없으니까 2차 포탑 피 깔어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아니면 미드 억제기 3차 깨도 되고. 요거는 사실 좀 위험하긴 해요. 이제 조심하면서 뒤로 점프해서 피해주고 잡아주고.
날뛰고 있습니다.
오만하게 이거를 혼자 먹으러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또 나왔네. 지금 이런 상황이 뭐냐면 이제 물 위에서 떨어진 초식동물 같은 느낌인데 그냥 죽여줘야죠. 빠르게 또 꽝 꽝 꽝 하면 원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마나 없기 때문에 살짝 조심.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 갑시다. 열정의 검 사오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그냥 지겨워요. 뭐냐면 그냥 미드로 가면 돼요. 계속 무조건 미드로 가서 미드 푸시하고 우리 팀 그냥 많은 쪽에 따라다니고 오브젝트 나오는 거 따라다니고 그거 하시면은 거의 그냥 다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령 있으니까 지금은 전령 쪽 갑시다. 카서스가 또 냅다 던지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요, 뭐 롤은 던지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멘탈 나갔어. 나갈만 하지. 너무 뜻한데. 괜찮아 친구야. 상대가 나잖아. 얘 까불러 오면 죽일게요. 조냐가 있긴 한데 탈진 걸어주고. 탈진 너무 좋아요.
전장의 지배자.
조냐 쓰겠죠? 막타 주세요. 와, 잘 쓰네 스킬 쓰레쉬. 야무지구만. <laughs> 탈진이 약간 저렇게 들어오는 이제 bruiser 챔피언들 상대로 굉장히 좋아서 요거는 꼭 트타가 아니어도 아마 요즘에 원딜이 많이 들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바드 한번 죽어볼래? 너 죽어. 어우, 날아올랐구만. 쓸래요? 자, 이렇게 칼날비 탈진 트타 해봤고요. 진짜 약팔이가 아니라 진짜 좋은 챔피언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조만간 진짜 뚫랭에서 되게 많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보신 분들은 랭크에서 좀 좋은 승률 거두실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GG.